누가복음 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한 동네에 계실 때에 온몸에 나병 들린 사람이 있어 예수를 보고 엎드려 구하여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신대 나병이 곧 떠나니라. 예수께서 그를 경고하시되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또 네가 깨끗하게 됨으로 인하여 모세가 명한 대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셨더니, 예수의 소문이 더욱 퍼지매 수많은 무리가 말씀도 듣고 자기 병도 고침을 받고자 하여 모여오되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하루는 가르치실 때에 갈릴리의 각 마을과 유대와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새인과 율법교사들이 앉았는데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와 함께 하더라. 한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침상에 메고 와서 예수 앞에 들여놓고자 하였으나 무리 때문에 메고 들어갈 길을 얻지 못한지라. 지붕에 올라가 기와를 벗기고 병자를 침상째 무리 가운데로 예수 앞에 달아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생각하여 이르되 이 신성모독하는 자가 누구냐? 오직 하나님 외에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 마음에 무슨 생각을 하느냐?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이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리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매 그 사람이 그들 앞에서 곧 일어나 그 누웠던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 모든 사람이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오늘 우리가 놀라운 일을 보았다 하니라. 아멘. 먼저 잠시 본문의 흐름을 살펴보아야 하겠습니다. 사 장 십사 절과 십오 절에는 예수께서 갈릴리 지역에서 가르치시기 시작하실 때의 일을 요약하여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갈릴리 가운데 두 곳, 즉 나사렛에서 있었던 일과 가버나움에서 있었던 일을 예를 들듯이 기록한 후에 사 장 사십삼 절 예수님의 목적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라고 기록하여 우리로 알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이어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베드로, 야고보, 요한 같은 어부였던 사람들을 제자로 부르시는 일이 기록되고, 또 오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는 세리였던 레위를 부르시는 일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예수께서 제자들을 하나둘 불러서 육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까지는 열두 제자의 명단이 나오고, 육 장 이십 절부터 마지막 사십구 절까지에는 마치 마태복음에 기록된 산상수훈과 같은 내용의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 교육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제자들을 부르시고 그들을 가르치시는 내용 사이사이에 예수께서 기적을 행하시고 병을 고치신 사건이 기록되어 있고, 또한 서기관 그리고 바리새인 같은 사람들과 예수님 사이에 긴장이 고조되는 사건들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를 통해 누가는 지금 이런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예수의 사역은 복음을 전파하는 것인데 예수께서 혼자 천년 만년 복음을 전하시는 게 아니라 곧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승천하셔야 하기 때문에 그 복음 전파의 일을 넘겨줄, 맡길 제자들을 부르시고 그들을 교육하시는 것을 지금 누가가 이런 식의 기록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러면 제자들에게 무슨 교육을 하셨을까요? 예수 대신 복음을 전해야 하니 복음을 가르쳐 주셔야 하고, 또한 그 복음의 근원이신 예수께서 누구신지 어떤 분이신지 포함하는 그런 내용들을 가르쳐 주셨을 것입니다. 그러니 그 가운데 있는 오늘 본문은 분명히 복음 전파와 관련된 것이며 특별히 제자를 부르시고 교육하시는 것과 관련되어 있다는 그런 시각으로 이 말씀을 우리가 해석해야 할 것입니다.
먼저 십이 절에서 십육 절까지에는 나병 환자를 고치신 기적이, 치유의 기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나오는 나병이라는 것이 요즘 말하는 한센병과 조금 다릅니다. 이 병의 문제, 성경에 기록된 나병의 문제는 전염성이나 혹은 치사율 같은 것이 아닙니다. 이 병의 진짜 문제는 율법이 그 병 걸린 사람을 부정하다고 판결하는 데에 있습니다. 부정하다고 율법에 의해 판결되었으니 그 백성들 사이에 함께 살지 못하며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지 못하는, 제사 드리지 못하는, 사회적으로 종교적으로 끊어진 상태에 들어가는 것, 이것이 이 병의 진짜 문제인 것입니다. 그런 사람이었던 이 나병 환자가 복음을 듣고 예수 앞에 나옵니다. 무슨 복음을 들었습니까? 하나님 나라가 회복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해방되어 다시 하나님 나라에 속하게 된다는 이사야 선지자가 가르쳐 주었던 그 예언이 성취되었다는 소식을 듣게 되는 것이며, 그 소식을 전하고 있는 메시아, 그 메시아께서 그 나라에 들어가시게 할 수 있는 유일하신 존재라는 사실을 아마도 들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십이 절에 보면 그가 예수 앞에 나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는 하나님 앞에 부정한 자를 정결하게 하실 수 있는 분이라고, 하나님 앞에 부정하여 이제 끊어져 있던 사람을 정결하게 하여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해줄 수 있는 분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예수께서 나를 제발 불쌍히 여겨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기를 구합니다 라고 하는 극히 공손한 요구가, 공손한 청구가 여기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삼 절에 예수께서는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내가 원한다 라고 말하셨고 즉시 나병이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의 그런 믿음을 인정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것을 하나님 앞에 고쳐달라고 중보하신 것이 아니라 친히 그 병을 명하여 떠나게 하심으로써 본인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하나님의 권세를 가지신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누구라도 예수를 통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왜 예수께서는 말로만 하시지 않고 손을 대며 말하셨을까요? 단순히 친밀한 것을 나타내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지금 환자는 종교적으로 부정한 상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손을 대면 어떻게 됩니까? 율법에 의하면 정결한 것과 부정한 것이 서로 마주치면 둘 다 부정한 상태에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께서 손을 대시자 그 나병 환자의 나병이 곧 떠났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나병 환자의 그 부정한 것이 이제는 정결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정결한 것과 부정한 것이 만나서 둘 다 정결해지는 이런 경우가 있을까요? 예, 그렇습니다. 출애굽기 이십구 장 삼십육 절과 삼십칠 절에 보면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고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되 칠 일 동안, 일주일 동안 속죄하고 거룩히 하면 그 제단은 완전히 거룩하여져서 제단에 접촉하는 모든 것들이 거룩하여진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나병 환자는 마치 제단을 접촉한 것처럼 그 제단은 여전히 정결하고 거룩한 상태에서 그것에 접촉된 것이 거룩하여지듯이 지금 나병 환자가 정결하게 거룩하게 되었다는 것이고, 그러므로 예수께서는 바로 모든 것들의 그 부정한 것을 씻으시며 거룩하게 하시는 그런 분이심을 나타내 보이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고쳐주신 후에 예수께서 이상한 말씀을 하십니다. 십사 절에 보면 경고하시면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고 제사장에게 가랄 것을 명하고 계십니다. 사회에 복귀해야 하니 제사장에게는 가야 하는 것이지만, 그러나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예수를 통해 치유되었다는 그것은 알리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십오 절에 나온 것처럼 예수의 소문이 여기저기 번져서 자기 병도 고치겠다고 사람들이 몰려오는 그런 일을 예수께서 염려하셔서 이런 경고를 하셨던 것이라고 보아야 하겠습니다.
고쳐주기 싫어서 그러셨을까요? 아니요. 복음을 전파하는 일이 방해받기 때문에 그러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예수께서는 십육 절에 보면 그 몰려드는 사람들을 피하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셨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렇게 홀로 있는 시간을 통해 자기의 사명을, 복음을 전해야 하는 그 사명을 확인하실 뿐 아니라 제자들을 향하여서도 기적이 아니라 복음 전파가 우선된다는 것을 잘 알 수 있도록 교육하셨던 것입니다. 예수께서 이렇게 사람들의 이목이 기적에만 집중되지 않도록 경계하시고 주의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십구 절에 보면 무리 때문에 길을 얻지 못했다라고 할 정도로 예수께서 계신 곳에 사람들이 많이 몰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십팔 절 중풍병자를 메고 온 사람들이 십구 절 지붕에 올라가서 그 지붕을 뜯어내고 환자를 침상째 내려놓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하니 당연히 그곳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께 주목하게 되었지요. 더 이상 감출 수가 없는 상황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이 일을 교육의 기회로 삼으셨습니다. 어떻게 하셨는가요? 이십 절 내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하여서 이십사 절 죄 사하는 권세가 있다는 사실을 알게끔 그런 교육의 기회로 삼으신 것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교육만 하신 것은 아닙니다. 그 병자를 향하여 긍휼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고쳐주신 거지요. 특히 이십 절 그들의 믿음을 보고 고쳐주셨다 했습니다. 그러므로 중풍병자뿐만 아니라 그 병자를 메고 온 사람들을 향하여 무언가 알게 하시는 것이 있다. 그들의 믿음이 증거를 얻게 하셨다라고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먼저 이 부분을 살펴보아야 하겠습니다. 원래 죄사함은 누구의 일인가요? 모든 인류의 온 천하의 유일하고 최종적인 재판장이신 하나님만이 죄사함의 권리가 있으신 분입니다. 그러므로 이십일 절에 기록된 것처럼 이것은 신성모독이다.
하나님 외에 누가 죄를 사할 수 있는 권세가 있겠는가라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말은 참으로 옳은 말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은 그러므로 그 자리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불편하게 하는 말입니다. 지금 우리들은 하도 이런 말을 많이 들어서 그렇게 불편하지 않겠습니다마는 당시의 사람들은 이런 말이 불편할 수밖에 없는데 예수께서는 왜 이렇게 불편하게 말을 하셨을까요? 일부러 그러신 것입니다. 자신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죄사할 권세가 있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알게끔 하신 것이고, 결국 이는 복음을 전하신 그런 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참으로 중풍병자에게 복음이 된 것입니다. 당시의 사람들은 병은 죄로 말미암아 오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병자들은 자기의 그 불행과 비참한 상황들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며, 죄 문제가 해결되기에 대한 간절한 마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죄 사함을 받았다라는 말을 먼저 하심으로써 그 병자는 평안을 얻게 된 것이고, 가장 중요하고 더욱 간절한 것이 먼저 해결되었던 것입니다. 거기 더하여 예수께서는 그의 육신의 필요까지 채워주셨습니다. 그 병든 몸을 고쳐주셨던 것이고, 이를 통해 그들의 믿음에 대한 증거를 얻을 수 있게 하셨던 것입니다. 그 결과 이십사 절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라는 예수의 명령 그대로 이십오 절 곧 일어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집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그 병자는 몸의 치유뿐 아니라 영적 은혜까지 충만하게 받았던 것이며, 죄 사함뿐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는 일까지 경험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또 병자를 메고 온 사람들 역시 그런 은혜를 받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병자를 메고 온 사람들은 예수께서 믿음을 보셨던 그들, 그 사람들에 포함되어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십육 절에 모든 사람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라고 했으니 그 가운데에 복음을 듣고 눈으로 보고 예수가 누군지 알게 된 사람들이 분명히 있었을 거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 기적의 현장, 교육의 현장 가운데 함께 있었던 이십일 절에 나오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우리는 잊으면 안 되겠습니다. 병자를 향하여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하신 것이, 그 말씀을 먼저 하신 것이 그들로 하여금 신성모독이다, 하나님 외에 누가 그런 권세를 가지고 있겠는가라고 생각하게 한 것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이십이 절에 너희 마음에 무슨 생각을 하느냐, 또 이십삼 절에 질문하시고 이십사 절에 너희로 알게 하겠다라고 하셨는데, 이 모든 말씀이 사실은 직접적으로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하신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니 어쩌면 예수께서는, 아니 좀 더 높은 확률로 아마도 예수께서는 그들도 사랑하시고 잘 가르쳐서 은혜 받게 되기를 원하셨던 것으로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그 신성모독이다라는 반응에 대한 예수의 가르치신 내용의 핵심은 이십삼 절에 나오는 어느 것이 쉽겠느냐라는 이 질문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어느 것이 쉽겠습니까? 어떤 사람은 죄사함은 영적인 문제이고 병고침은 육적인 문제이니 병고침이 쉽다라고 말하기도 하고, 다른 어떤 사람은 병고침은 당장 눈에 보이는 결과를 내야 하지만 결과를 모를 수 있는 죄사함은 말로 하기에 훨씬 쉬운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이 쉽다고 생각하시나요? 둘 다 어려운 일입니다. 둘 다 사람의 힘으로 되지 않는 일입니다. 어느 쪽이든 하나님께서 하셔야 하는 일입니다. 그렇다면 예수께서 이십삼 절의 질문을 왜 하셨을까요? 그 질문은 무엇을 생각하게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만 죄사함을 하실 수 있다면 둘 중에 뭐가 어렵든 그건 상관없이 예수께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아야 하지 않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최소한 예수께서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분이다. 사 장 십팔 절과 십구 절에 이사야 선지자의 글을 인용하신 후에 사 장 이십일 절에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다라고 말씀하심으로써 내가 메시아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가 바로 나다라고 알리신 것과 똑같은 것을 지금 이 질문을 통해 알려주시는 것이고, 이를 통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그 성경을 맡은 자들, 율법을 안다 하는 자들이 제발 깨달음을 얻어서 자기들의 생각을 바로잡아 하나님께로 돌이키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무엇이 더 어렵겠느냐라고 질문하셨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대다수는 그 종교적인 고집을 버리지 못하고 예수를 죽이기 위해 모의하기를 시작하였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기적을 통해 하나님의 일하심을 분명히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분이라는 생각조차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좋은 결과는 오히려 다른 쪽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에 모두 기록되어 있는데 세 복음서 모두 이 사건 후에 레위가 부름받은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가버나움에서의 일이 베드로를 부르신 배경이 되었던 것처럼 이 사건은 레위가 부름받는 데에 배경이 되었다는 것을 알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사람들의 이목이 기적으로 집중되는 것을 원치 않으셨습니다. 그러므로 만일 그렇게 되어 복음 전파가 방해될 것 같으면 기적 자체를 감추기를 원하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만일 복음 전파와 제자 양육에 필요하다면 예수께서는 훨씬 더 적극적으로 자신이 하나님이시며 메시아라는 사실을 알리셨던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이는 예수께서 승천하신 후의 기록인 사도행전에도 동일하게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거기서도 기적은 항상 복음 전파를 위해 필요할 때에 나타나는 것이고, 그래서 말씀을 듣지 않고 믿지 않으면서 기적 같은 신비한 일에 집중할 때 그 사람은 오히려 악한 결과를 맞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말씀은 믿게 하지만 기적은 믿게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기적이 아닌 말씀을 통해 일하시며 말씀을 통해 믿음을 주십니다. 오늘 말씀 같은 것을 그러므로 읽고 나서 우리가 바랄 것은 무엇인가? 나도 병을 고쳐주시기를 바랍니다가 아니라 나도 예수님이 누구신지 어떤 분이신지 알게 되기를 원합니다 라는 바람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특히 이미 예수를 믿게 된 제자된 우리들은 이미 하나님께서 기적 같은 간섭으로 그렇게 우리를 하나님 편으로 옮겨 놓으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지금 우리들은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아는 일에, 예수를 더 잘 알게 되는 일에 즐거움을 느껴야 옳은 것입니다.